자, 이 주어진 함수의 꼭지점을 찾아보면은 fx라는 식은 x의 제곱 마이너스 8x 반을 나누면 4를 제곱하면 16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네요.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16 이렇게 돼서 얘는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x, y 4, 마이너스 16이네요. 자, 여기가 4일 때, 여기가 4일 때 마이너스 16, 여기가 마이너스 16 해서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될 거고요. 0하고 8을 지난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네요. 여기고 여기 8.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는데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은 이 정의역이 지금 만약에 얘가 여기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 근처에서 그러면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러면 우리 역함수가 존재하는 것은 짝대기를 이렇게 그려서 얘를 어떻게 했을 때 쭉 내렸을 때 만나는 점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이런 동네에서 만나는 점 두 개 돼서 y값이 x값이랑 똑같은 값일 때 y값, x값이 서로 다른데 y값은 같아집니다. 자, 그러면 이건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이런 존재에서는. 그러면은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으면 최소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함수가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지면은 짝대기 그래서 이렇게 내릴 때 하나의 점에서만 만나게 되겠죠. 그러면 이런 때는 우리가 뭐가 존재한다? 1대1 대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값은 여기부터라고, 4부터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여기 4부터 4보다 크면 되는데 최소값이죠, 이 값이.